안녕하십니까. 골드만 비뇨의학과 이창기 원장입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받게 되시는데요. 진료를 보다 보면 건강검진을 받다가 전립선 비대증이 의심이 된다고 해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결과지를 살펴보게 되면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가 아닌 하복부 방광 초음파로 진행하다가 전립선 일부를 측정을 해서 전립선 크기가 크다고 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런 전립선 같은 경우는 하복부 초음파로 해서는 정확한 크기 측정이나 문제를 확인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비뇨의학과에서는 보통 항문으로 하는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를 통해서 전립선에 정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하복부 방광 초음파를 통해서 전립선 비대증이 의심된다고 오신 환자분들 중에 배뇨 증상도 없고 저희가 보기에 수치도 큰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경과 관찰을 권유드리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배뇨 증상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다시 한번 항문을 통해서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를 진행하고 이에 대해 뭐 필요하면 약물 치료나 다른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립선 크기가 수치에서 조금 크더라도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전립선 초음파는 참고하는 하나의 검사 도구이고 그 이외에 환자분이 호소하시는 배뇨 증상이나 요속 잔뇨 검사 등 다른 검사를 통해서 정말 치료가 필요할 경우에만 치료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전립선 초음파상의 전립선 크기가 정상이라도 배뇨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다른 문제가 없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립선 초음파는 말 그대로 초음파로 전립선 암 부위가 의심되는 병변이 있는지 그리고 크기가 어떤지를 보는 거고요. 이 이외에 요속잔뇨 검사에서 요속 세기가 너무 약하다던가 환자분이 배뇨 증상이 있다고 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필요시 요도방광 내시경을 통해서 소변 나오는 길을 직접 관찰하고 이게 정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막상 이런 방광 내시경 등의 검사를 통해 다시 검사를 해볼 경우엔 전립선 전체 크기가 정상이라도 소변이 나오는 전립선 요도 부위가 좁아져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방광 입구, 방광 경부라고 하는데 전립선에서 방광으로 넘어가는 그 부위가 마치 턱처럼 너무 높아서 내시경 진입도 어렵고 언덕이 있으면 올라갈 때 힘이 들듯이 방광 경부가 높을 경우에는 소변을 볼 때 그 언덕을 넘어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소변이 약해지고 한참 기다려야 나오고 배에 힘을 줘야 나온다던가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엔 전립선 비대증 약물 치료를 해보기도 하고 방광경부가 너무 높을 경우에는 일부를 절제해주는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경부를 낮춰줌으로 소변이 원활하게 시원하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전립선 크기가 초음파상이 정상이라 하더라도 환자 본인이 이제 배뇨 증상이 있으시고 불편하실 경우엔 추가적인 다른 검사를 통해서 약물 치료라든가 다른 전립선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지 않는지 정확히 진단을 받고 확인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